오늘은 디즈니플러스 싸게 보는 법을 소개해드린다. 첫째, 통신사 제휴 할인을 이용하는 방법이다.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등과 같은 통신사에서 디즈니플러스와 제휴를 맺고 특정 요금제 가입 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경우가 있다. 둘째, 신규 가입자 프로모션을 확인하는 방법이다. 디즈니플러스는 종종 신규 가입자에게 첫 달 무료 체험이나 일정 기간 동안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프로모션을 진행한다. 셋째, 제휴 카드를 통해 할인을 받는 방법이다. 디즈니플러스와 제휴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이용해 자동 결제를 설정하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카드사 이벤트가 있을 수 있다. 넷째, 연간 구독을 선택하는 방법이다. 월 구독보다는 연간 구독을 선택할 경우 평균적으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 다섯째, 다양한 쿠폰이나 이벤트를 활용하는 방법이다. 특정 쇼핑몰이나 플랫폼에서 디즈니플러스 관련 프로모션을 진행할 때 이를 통해 할인된 가격에 구독할 수 있다. 여섯째, 공유 플랫폼 어롱쉐어를 사용하는 방법이다. 최근 디즈니플러스가 한국에서 계정 공유 단속을 강화할 예정이라 많은 사용자들이 계정 공유 제한을 걱정하고 있다. 디즈니플러스는 아이피 주소와 동시 접속 기록 등을 활용해 계정 공유 여부를 감시하며 그 결과로 추가 요금이나 계정 제한이 발생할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다. 하지만 어롱쉐어를 활용하면 이러한 걱정 없이 디즈니플러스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다. 어롱쉐어는 계정이 차단되더라도 새로운 계정을 즉시 제공해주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끊김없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디즈니플러스의 계정 공유 단속이 강화되더라도 어롱쉐어는 안전하고 경제적인 해결책을 제공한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일 기준 어롱쉐어에서는 디즈니플러스를 월 이천팔백 원에 시청할 수 있다. 추가로 일 회 한정 에프큐씨 칠 엑스 육 할인 코드를 입력하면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다. 단, 일 회 한정이라서 한 개에서 세 개월 사용보다는 그 이상 결제할 때 사용하는 게 유리하다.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란다.